우선은 이 양도소득세 계산 과정부터 알아볼 건데요. 자, 어떻게 계산하는지 보다는 이 필요경비와 같은 개념에 중점을 두시면 이 양도소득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 외에도 이 비사업용 토지라든가 양도소득세 납세 절차 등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이 양도소득은 우리가 물건을 팔고 받는 판매대금, 즉 이 양도가액에서 과거 우리가 그 물건을 살 때 들였던 구입비용, 즉 취득가액을 빼고요. 또 그 물건을 보유하는 동안 들어간 비용, 또는 양도하면서 발생한 비용이 있다면, 자, 그러한 지출도 이 필요경비로서 추가로 빼는데요. 이렇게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과 필요경비가 공제된 나머지를 양도차익이라고 합니다. 자, 이 양도차익은 아직 세율을 바로 곱할 과세표준이라고 볼 수는 없고,